돈 빼돌리다 딱 걸린 이란 권력 핵심. 지금 이란 거리가 반정부 시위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와중에 정작 정권을 잡고 있는 이란 혁명수비대는 뒤에서 딴짓하다 데이터에 딱 걸림. 티알엠랩스의 최근 보고서를 보면 이들이 영국에 등록된 일부 디지털 자산 거래소를 통해 무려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사천억 원이 넘는 자금을 옮기다 적발됨. 이란은 평소에 개발 관련하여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던 제재를 피하기 위해 유에스디티와 트론 네트워크를 집중적으로 활용해 왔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진짜 흥미로운 역설이 하나 있음. 보통 언론이나 규제 당국은 디지털 자산이 범죄자들의 돈 세탁 도구라고 비판하는데 이번 이란의 디지털 자산 자금 세탁은 어떻게 세상에 드러났는지 생각해보면 답은 간단함. 블록체인의 거래 기록이 공개된 상태로 남아 있었기 때문에 on-chain 분석을 통해 덜미가 잡힌 거임. 만약 이들이 현금 다발로 트럭에 실어 날랐다면 과연 누가 알 수 있었을까? 결국 진짜 추적이 어려운 건 종이 화폐이고 디지털 자산은 최소한 현금 기반 자금 이동보다 훨씬 투명하다는 게 이번 사례로 드러난 셈. 범죄 자금조차 숨길 수 없는 이 투명성이야말로 디지털 자산 시장이 가진 진짜 힘이라고 생각됨.
오늘의 일 분이 내일의 수익을 만듭니다. 늦기 전에 구독.